안녕하세요. 게이머의 디렉션이 되고 싶은 남자 미스터 네비입니다. 지난번 토벌 와이번 11단계 타라노르 근위부대원 공략을 올렸었죠. 많은 분이 알렉사에 대해서도 물어보시고 탱커와 힐러도 추천해달라고 하셔서 별도의 영상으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와이번 11단계 기본 공략과 근위부대원 영웅 공략을 못 보신 분은 위 카드를 눌러서 봐주세요. 해당 영상 내용을 전제로 이야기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우측 하단 구독과 좋아요, 알람, 댓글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영상을 위해 다분히 연출된 조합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알렉사는 냉기 속성 삼성 도적으로 5성 삼각성까지만 찍어주시면 됩니다. 1스킬 평타 베어넘기기를 강화하면 100% 확률로 추가 공격합니다. 알렉사 근위부대원 조합은 둘 다 아티팩트 데이드림 조커를 끼고 평타만으로 와이번을 요리하는 조합이라 반드시 삼각성까지 해주세요. 아이템은 치명타가 반드시 터져야 하므로 치명, 치명, 치명 혹은 속도 치명과 같은 세트로 해주세요. 치명 확률은 속성 우위가 있으니 85%까지만, 속도는 150 이상 해주면서 근위부대원보다는 10 정도 낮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이유는 근위부대원이 먼저 방어력 감소를 건 후 알렉사가 이어서 때려야 많은 피해를 입힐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럼 한번 직접 돌아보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토벌 와이번 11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탱커는 무조건 단단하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보통 방어력 1200, 생명력 15,000 정도면 힐러가 있다는 전제하에 와이번이 아무리 때려도 잘 버팁니다. 아티팩트는 이번 도전에서도 얻을 수 있는 이자라의 성검이 가장 좋고 삼성 아티팩트 미호계알, 고강화된 5성 신성한 희생, 고결한 맹세 정도를 추천합니다. 웬만한 탱커는 고기방패면 다 가능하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크라우 스킬을 끄고 진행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힐러는 와이번한테 공격받을 일이 없어서 탱커 생명력만 잘 채워주면 됩니다. 즉, heal cool time이 짧을수록 속도가 빠를수록 좋겠죠. 아티팩트는 영웅마다 다르겠지만 보통 아마릴리스의 로드, 첼레스티스, 시마드라의 지팡이, 마지아라의 고서 등을 착용합니다. 힐러 역시 웬만한 영웅 모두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40레벨 몽모랑시를 기용했습니다. 사실 몽모랑시는 와이번에 적합한 영웅은 아닙니다. 와이번이 첫 타를 때립니다. 이자라의 성검으로 피해를 꽤 줄일 수 있습니다. 힐러는 탱커의 생명력만 잘 채워주면 되겠죠. 무려 머라고라 12개를 박은 근위부대원의 방어력 감소가 발동됐고 곧이어 알렉사가 1스킬 평타 베어넘기기, 치명타가 터져서 두 번 찍 때립니다. 5성 삼각인데도 데미지가 상당하죠. 현재 크라우 스킬을 꺼뒀기 때문에 방어력 증가라든지 3스킬을 안 쓰고 있는데 이걸 켜고 한다면 더 도움이 될 겁니다. 힐러는 이렇게 탱커 생명력만 잘 채워주면 됩니다.
진로 확보! 출동!
이렇게 보호막을 보기 전에 클리어했는데요. 설령 보호막을 보더라도 시간이 좀 더 걸릴 뿐 무리 없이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토벌 와이번 11단계는 탱커는 단단하게, 힐러는 힐이 빵빵하게만 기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탱커로 적합한 영웅을 살펴보겠습니다. 크라운은 2스킬로 방어력 증가를 걸 수 있고 생명력이 50% 이하일 때 3스킬로 많은 딜과 함께 보호막을 걸 수 있습니다. 와이번이 방어력 증가와 보호막을 제거하지만 저항하기도 하기 때문에 미세하게 한 번이라도 피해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타위인과 로제는 얼핏 스킬만 봐서는 딜에 매우 도움이 될 것 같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토로 할 경우 쫄 구간에서 핵심 스킬을 다 쓴 상태로 와이번으로 넘어갈 텐데요. 와이번이 탱커를 공격할 때마다 행동 게이지가 줄어 턴 기회가 자주 오지 않고, 턴 기회가 자주 오지 않으면 핵심 스킬의 쿨 타임을 줄여서 쓰는 건 한세월입니다.
피하지 못할 겁니다.
단순 고기방패로 쓰시는 거면 스탯상 무리는 없습니다. 크로제는 일단 생명력과 방어력 기본 스탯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1스킬 평타로 와이번의 공격력 감소를 50% 확률로 붙일 수 있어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도움됩니다. 2년 영웅이라 얻기 쉽다는 면이 있기도 하고요. 이 스킬은 크라우와 마찬가지로 미세하게 도움되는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바스크도 비슷한 역할을 합니다. 크로제보다는 방어력이 낮지만 삼성 영웅치고는 공격력 감소를 활용해 잘 버틸 수 있습니다. 안젤리카를 탱으로 쓸 때는 별도의 힐러가 있냐 없냐로 나뉩니다. 만약 다른 힐러가 있다면 앞서 말한 탱커처럼 속도 상관없이 생명력과 방어력을 높여주시되 아티팩트는 가위의 응원이나 미옥의 알을 껴주시면 됩니다. 만약 위 탱커 스펙과 더불어 속도를 170 이상으로 올릴 수 있다면 이때부터 안젤리카 혼자서 탱과 힐이 가능해지는 시기입니다. 주로 이때는 1조를 넣기 위해 덱을 압축하려고 하는 방법이고요. 아티팩트는 마제아라의 고서, 미래시의 촛대를 추천드립니다. 즉 앞에서 버티기도 버티면서 속도를 올려서 턴을 최대한 앞당기고 힐까지 겸하는 역할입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워낙 고스펙이어야 가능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는 앞서 말한 별도의 힐러를 두는 방법으로 추천드립니다.
대장 퍼지스는 광속성이라 와이번에게 30% 피해를 더 입지만 2스킬 패시브로 와이번에게 맞을 때마다 아군 전체 행동 게이지가 계속해서 상승합니다. 그만큼 딜러가 더 빠르게 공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나 반대로 본인은 더 위험하기 때문에 더 높은 스펙을 요구합니다. 특히 대장 퍼지스는 기사가 아닌 전사기 때문에 아티팩트는 삼성 미옥의 알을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힐러는 타마린느, 디에네, 마스코트 헤이즈를 가장 추천합니다. 그 이유는 힐이 충분하면서도 아군 공격력 증가가 있기 때문에 더 빠른 클리어에 도움됩니다. 특히 타마린느는 공격력 증가와 더불어 1스킬로 메인 딜러의 협공을 유발하기 때문에 더욱 좋고요. 만약 이런 힐러가 없더라도 앞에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아이테르와 같은 기초 영웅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들은 여러분이 현재 가지고 계신 영웅의 현황이나 장비에 따라서 공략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감안해 주시고요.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최대한 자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도움 되셨다면 우측 하단 구독과 좋아요, 알람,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